쿼터 가드, 이제 하프 가드랑 다른 건 상대편 이제 무릎으로 골반이랑 정강이 막아주시고 목깃하고 팔뚝 막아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프 가드랑 비슷한데 그대로 막아주시고 내 무릎으로는 명치 밑을 받친다고 생각하시고 정강이로는 골반 막아주시면 돼요. 다리는 죽으면 안 되니까 약간 살려주시고 어깨랑 팔뚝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옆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. 다리 모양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손, 뭐 도복 없을 때는 어깨에 잡아주시면 돼요. 막고 계시면 그대로 빵! 맞죠? 그리고 손을 짚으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간을 많이 내서 짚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짚어주시면서 엉덩이를 빨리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이 상대편이 갑자기 누르면 어떻게 돼요? 그렇죠? 얘가 팔이 접히겠죠. 자, 그때 어깨 한번 눌러주시고, 자, 오늘 백 안 가고 바로 submission 갈 거예요. 요거까지. 알겠죠? 어렵지 않죠? 요거까지. 다시. 자, 쿼터 가드 하신 다음에 팔 잡고, 팔뚝 잡고. 자, 그대로 겨드랑이 파시면서 손 무조건 바깥쪽으로 나가주세요. 맞죠? 요게 포인트입니다. 여기 딱 잡고 계셔야 돼요. 어깨 쪽. 오케이? 안 어렵지? 오케이? 네, 다시 집중해서 보여드릴게요. 하시면서 잡았죠? 자, 이 다리 그대로 바로 올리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올라타서요. 아예 올라타서 그대로 팔 비트면서 꺾으시면 돼요. 이해되셨죠? 살짝 점프 뛴다는 개념으로. 알겠죠? 완전 점프 뛰어서 찍으면 안 되고, 알겠죠? 다시 막고 계시다가 겨드랑이 파면서 어깨 잡았죠? 자, 그대로 어떻게 해요? 쑥! 바로 팔 잡아 당기면서 바로 암바 해주시면 돼요. 오케이. 다시. 요거는 부드럽게 해야 돼. 안 그러면 상대방 팔 부러져, 어깨가. 알지? 자, 이쪽으로 한번.